다음 주어진 수의 소인수 분해한 결과를 간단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. 12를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6으로 먼저 나타낼 수 있고요. 앞에 있는 소수 2는 그대로 내려온 다음에 6은 2 곱하기 3으로 또 나타낼 수 있는 거야. 그럼 마지막 답이 소수들만 남았을 때 끝나는 거야. 그럼 2가 두 번 있고 3이 한 번 있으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으로 나타내는 거야. 자, 9번은 2가 두 번 있고 7이 한 번 있으니까 2의 제곱 곱하기 7로 나타내 주세요. 자, 10번은 2가 두 번, 3이 두 번 있지. 그럼 2의 제곱 그리고 3의 제곱을 곱으로 나타내 주세요. 자, 11번은 2가 세 번 있고 5가 한 번 있지. 그럼 2의 세제곱 곱하기 5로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. 자, 12번은 3이 한 번, 5가 두 번 있으니까 3 곱하기 5의 제곱으로 나타내 주세요. 자, 13번은 3이 두 번, 11이 한 번이야. 그럼 3의 제곱 곱하기 11이 돼요. 자, 14번은 2가 한 번, 3이 한 번, 5가 두 번이지? 그럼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으로 나타내세요. 자, 15번은 5가 한 번, 7이 두 번이지? 그럼 5 곱하기 7의 제곱이 돼요. 자, 16번은 5가 두 번, 13이 한 번. 그럼 5의 제곱 곱하기 13이 돼요. 자, 17번은 3이 4번, 5가 한 번 있지? 그럼 3의 4제곱 곱하기 5로 나타내 주시면 돼요.